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해지는 우리의 소중한 숲입니다. 그러나 예상치 못한 작은 불씨 하나에 한순간에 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는 인제, 강릉, 포항, 부산 등 많은 산불이 났으며 엄청난 면적의 산이 소실되었습니다. 강원도 고성, 속초, 강릉 동해 산불만 여의도 면적의 약 두 배의 숲이 사라졌습니다. 저는 산을 다시 복구시키기 위해서 나무를 심는 기업 트리플래닛과 함께 강원도 강릉으로 출발했습니다. 아침 여덟 시 강남역에서 출발하여 강릉 옥계까지 약 세 시간 삼십 분간 버스를 타고 이동했습니다. 산불 지역에 도착하니까 오면서 봤던 산들과는 다르게 나무가 타있는 모습과 민둥산이 된 모습에 벌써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도 마을에 있는 꽃들이 반겨주더군요. 점심을 먹고 함께 봉사하러 오신 마음씨 착한 분들과 행사를 시작했습니다. 정말 꽤 많이 오셨더라고요. 이번에는 특별히 핀란드 대사관 분들도 오셨습니다. 야놀자 동부지방산림청 관계자 분들도 오셨습니다. 그럼 나무를 심으러 가볼까요? 멀리서 봤던 것보다 가까이서 보니 훨씬 더 심각해 보였습니다. 장갑, 곡괭이, 앞치마를 챙기고 물참나무 이 년생 어린 나무를 심으러 갔습니다. 불에 탄 민둥산인데 꽃과 두꺼비가 있는 것을 보고 자연이 더 신비롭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 돌바닥에서는 곡괭이질도 잘 안됐지만 모두가 한마음으로 나무를 심었습니다. 이 작은 나무가 언젠가 다시 큰 숲을 이루어주길 바라면서요. 한 그루 한 그루 진짜 열심히 심었어요. 식재 행사 끝나고 대표님과 인사도 하고 기념비에 이름도 확인했습니다. 행사 마지막에는 반려식물로 커피나무도 받아왔습니다. 삼 년을 키우면 커피가 열린다네요. 흙 묻은 옷과 신발을 털고 다시 서울로 돌아갔습니다. 물론 전 서울에서 다시 대구로 왔습니다. 하루에 버스만 열두 시간 이상 탄 것 같은데 언젠가 숲이 될 작은 나무를 심었다는 보람감과 봉사를 하며 만난 좋은 분들에게 긍정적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한 하루였습니다. 작은 위로가 누군가에겐 큰 위안이 되듯이 작은 관심과 행동들이 자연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별것 아닌 나무심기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숲이야기 김포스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당신은 숲을 만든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